바다님이 생각하시는 이 친구는 내 이 계보를 이을 만한 인재다. 어떤 눈여겨보고 있는 후배 아티스트가 있으신가요?
에스파 닝닝 씨 목소리를 <laughs> 듣고, 그러니까 선생님이 저한테 이제 그분들 나오기 전에 바다 목소리 좀 닮은 친구가 있다 들어봐라.
아,
어, 비슷한 부분이 있다 이러면서 저도 되게 즐기면서, 예, 예, 저 이상이라고 생각합니다.
오,
진짜 너무 잘해서. 예, 그래서
오. 그래서 오늘 무려 에스파의 곡을 짧게 준비해 오셨다고. 준비됐어요, 여러분들?
어제 하루 연습해서 지금 떨린다고요. 자, 화이팅! 주세요! Cause I'm too spicy for your heart, the fire alarm, 심장을 파고드는 너 too spicy. 번지는 자극 속에 너 바로 그 순간 또 다른 나를 발견해. Too spicy, too, too, too spicy. Don't stop, 겁내지 마. Hey, bang bang, 외쳐봐. I'm too spicy, too spicy. You know that I don't stop. 용기 내봐. Hey, next time my step. I'm too spicy, too, too spicy. I'm too spicy. Hey.
어, 매워. 어, 매워요.
아, 아. 와, 와, 천재.